엄청나게 많은 양의 수학 인강 정말 혼자서 감당하실 수 있겠습니까? 처음부터 끝까지 100일 플래너만 제대로 따라하십시오. 저를 믿으셔야 합니다. 공부를 체계적으로 하고 성적을 향상시키는 데는 이만한 게 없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이투스 수학영역 이주영 선생님입니다. 자, 장안의 화제죠. 요즘 스카이캐슬 드라마 선생님도 굉장히 재밌게 보고 있는데요. 자, 이번 TCC는 선생님이 스카이캐슬 패러디를 살짝 해봤습니다. 2019년이 돼서 우리 학생들 지금 한참 인강들을 많이 듣고 있을 텐데, 선생님 강의 들어봐서 알죠? 생각보다 너무 괜찮지, 그치? 선생님이 이렇게 강의를 열심히 찍고 제공해주는 거 또한 그건 이제 선생님이 당연히 해야 될 일이고, 선생님이 이렇게 우리 학생들을 현장에서 지켜보다 보면 사실은 인강으로 공부를 하게 되면 스스로 의지가 좀 부족해서 사실은 중간에 열심히 하면 점수가 오른다는 사실은 누구나 다 알아. 근데 막상 그걸 실천하기가 힘들어서 무너지는 친구들이 굉장히 많다라는 거죠. 그래서 선생님이 1년 동안 여러분들의 그 의지가 약해지는 순간, 무너지는 순간 이주영 선생님이 또 열심히 옆에서 피드백을 해주려고 합니다. 그게 또 이 선생님이 존재하는 이유이기도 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자, 그래서 우리 인강 지금 막 한참 듣고 있을 텐데 지금은 어때요? 그래도 들을만 하지. 근데 이게 한 15일쯤 가면 약간 <laughs> 계획이, 왜냐면 들어야 될 인강이 너무 많잖아요. 그죠? 수학도 강의 개수 자체가 굉장히 많지. 그러니까 아마 15일 정도 되면 약간 강의 delay가 <laughs> 이게 계획대로 되지 않는 현상이 발생을 할 거고, 이게 한 30일쯤 되면 이제 더 흐지부지해집니다. 그러다 이제 설쯤 되면 또 애들이 완전 해제됐다가 한 3월쯤 돼서 다시 마음을 잡는 이런 학생들이 굉장히 많은데, 그래서 선생님이 또 이 아낌없이 주는 주댕나무 아니겠습니까? 아주댕! 선생님이 또 이 프로그램으로 여러분들을 좀 도와주려고 해요. 끝까지 열심히 할 수 있게. 자, 인강을 듣는 친구들에게서 매년 이제 고민거리들을 선생님이 이렇게 듣는데, 우리 학생들이 이런 질문들 되게 많이 하더라고요. 하나씩 한번 살펴볼까요? 아마 여러분들의 생각하고 똑같을 거야. 첫 번째, 선생님 어떤 순서로 공부를 해야 됩니까? 그러니까 이런 거. 특히 문과 친구들 같은 경우는 빨리 진도를 나가고 싶은데 수투하고 미완하고 확통해야 되나요? 아니면 수투랑 확통은 먼저 해도 되나요? 아니면 세 개를 동시에 할까요? 뭐 이런 질문. 이과 친구들도 마찬가지죠. 미투 기백 확통을 같이 해도 되나요? 아니면 기백 끝나고 확통을 할까요? 뭐 이런 친구들. 그 다음, 하루에 선생님 얼마큼씩 공부해야 돼요? 저 도저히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딱 정해주세요. 막 이런 친구들. 그 다음 개념을 얼마 동안이나 해야 됩니까? 제가 1년 내내 개념만 할 수 없지 않나요? 아니면 선생님 저 그냥 지금부터 기출문제 풀까요? 이런 친구들. 그 다음 선생님 저는 의지가 너무 약해서 제대로 강의 인강을 완강해 본 적이 없어요. 어떡하죠? 이런 친구들. 마지막으로 수학 공부를 어떻게 해야 될지 정말 전혀 감이 오지 않는 그런 친구들을 위해서 선생님이 나섰습니다. 근데 드라마에 나오는 선생님이랑 이름이 똑같잖아. 근데 김주영 선생님 되게 무섭더라고. 예. 김주영이 아닌 이주영 선생님이요. 2019년 여러분들의 수학 코디, 아주 확실한 수학의 코디가 되어드리려고요. 자, 그래서 그 첫 번째로요. 선생님이 그렇죠. 주특기 플래너 활용법에 대한 이야기를 오늘 좀 해보려고 합니다. 주특기 강좌가 올해는 주특기와 주특기 플러스 두 가지로 나눠져 있어요. 주특기 플러스 여러분들이 맛보기 강의를 좀 들어보면 알겠지만 두 강의의 성격이 굉장히 다릅니다. 기본부터 심화까지 차근차근 단계별로 하나하나 강의해주는 그런 개념 강의가 주특기고, 이미 한번 우리가 개념을 정리했다라고 했을 때 좀 더 실전 개념들, 약간 심화 개념들을 다지고 싶다 하는 게 주특기 플러스거든. 근데 아마 지금은 이제 1월이어서 대부분의 학생들이 주특기로 시작을 하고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실제로 주특기 플러스는요, 여러분 양이 주특기만큼 많지는 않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거는 충분히 혼자 끝낼 수 있을 것 같고, 문제는 이 기본 주특기 한 바퀴 보는 게 굉장히 힘들 것 같은데, 그래서 선생님이 만들었어. 요게요. 주특기 100일 플래너입니다. 보여요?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선생님이 이 하루에 공부해야 되는 인강을 100일 코스로 딱 짜놨어. 1일치에는 뭘 하세요? 2일치는 뭘 하세요? 해서 여러분들이 같이 선생님 스티커, 귀염귀염한 스티커도 같이 넣어줬거든. 그래서 마치 이제 도장 깨기 하는 느낌으로 하나씩 끝날 때마다 스티커를 이렇게 붙여 나가서 요 100일치를 모두 한 바퀴 딱 돌리면 우리가 이제 어떻게 개념 한 바퀴 본 거야. 이게 혼자서 뭔가를 하려고 그러면 굉장히 힘들잖아요. 그래서 선생님이 혼자서 공부하는 우리 친구들 옆에서 도와주기 위해서 만든 플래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선배 둥이들도 사실 이 플래너 이용해서 공부한 친구들 굉장히 많았거든요. 그래서 선생님한테 인증했던 친구들 보여주면 보이죠? 이렇게 채워가는 친구. 이거 다 채우고 막 뿌듯해갖고 카톡 프사로 막 이렇게 해놓은 친구들도 있고 그렇더라고. 그래서 선생님이 올해도 역시 100일 플래너를 제공을 해주려고 합니다. 자, 100일 플래너 신청하는 방법은 여러분 이제 주특기 강좌를 듣는 친구들에 한해서 신청이 가능하고요. 선생님 페이지 오면 여기 만만히 노트 신청하기 코너가 있어. 근데 이제 요 만만히 노트 신청하기를 딱 누른 다음에 여기에 이제 플래너 신청 양식이 있거든요. 그래서 플래너 신청합니다. 문과인지 이과인지 가형인지 나형인지는 꼭 명시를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그거 신청을 하면 선생님이 이 플래너를 드릴 테니까 이번 겨울방학 플래너를 이용해서 100일 동안 한 바퀴 선생님이랑 같이 이렇게 스티커 붙여 나가면서 그 재미로라도 한 바퀴 좀 끝내봤으면 <laughs> 좋겠습니다.
선생님 100일을 언제 기다려요 하는 또 친구들이 있죠. 아유, 그러면 그때는 며칠씩 하면 돼. 너무 길다 100일은. 나는 50일 만에 끝내고 싶어. 그럼 며칠씩 하면 되겠니? 그치, <laughs> 이틀치씩 하면 되는 거지. 이게 플래너가 상당히 받아놓고 나면 그 활용도가 높더라고요. 혼자서 뭔가 조금 공부 이렇게 좀 앞으로 나아가는 이런 힘이 좀 부족한 친구들은 이 플래너를 이용하면 아마 굉장히 도움 많이 될 거야. 선생님이 나눠드릴 테니까 지금 와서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자, 근데 이게 또 사람이 그래요. 이게 또 뭔가 항상 우리 왜 게임할 때도 그렇잖아. 이렇게 퀘스트를 깨면 항상 뭐가 있어야 돼? 보상이 <laughs> 있어야 돼. 이게 사실은 보상을 바라고 우리가 또 뭔가를 뭐 하는 건 뭐 이런 건 물론 좋진 않지만 그래도 사람이기 때문에 이 기분이 뭔가 보상을 받으면 좀 더 힘이 나잖아요. 그래서 선생님이 또 이 아주댕 이주영 선생님이 이 완강하는 우리 둥이들을 위해서 칭찬의 <laughs> 이벤트. 그러니까 원래는 여러분 기억나는지 모르겠어요. 초반에 프로정실어 이벤트라고 해서 먼저 선생님이 플래너를 나눠주고 사실 뭐 2월 말까지 완성하는 친구한테 개인기를 주겠다라고 했는데 이게 보니까 기말고사 끝나고 늦게 시작한 친구들, 그 다음에 이제 이 정실어 이벤트를 본 친구들도 있고 막 굉장히 다양한 연락들이 오더라고요. 그래서 선생님이 이벤트를 살짝 바꿔봤습니다. 자, 이 플래너를 받고 공부를 해. 그 다음에 아까 우리 선배들처럼 100일을 다 채운 다음에 그걸 선생님한테 인증을 하는 거야. 근데 이제 이게 선착순입니다. 선착순 50명, 가형 50명, 이과 50명, 문과 50명 선생님이 딱 받아가지고요. 2019 개인기, 작년 개인기죠. 기출문제집. 그 다음에 또 이제 새롭게 등장할 2020 개인기. 둘 중에서 택일. 선생님 저는 2020 개인기 나올 때까지 못 기다리겠어요. 작년 거 먼저 받아서 풀게요. 그럼 요걸. 선생님 저는 새 교재 받을래요. 하면 요거. 그래서 요거 중에서 선생님이 하나를 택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선물로 이렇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어때요? 플래너 있으면 뭔가 공부 잘할 수 있을 것 같지? 그치? 그리고 끝내고 또 선생님 선물을 기다리고 있잖아. 어때? 선생님한테 막 자랑하고 막 기출문제집 받아가고 싶지 않아요? 이렇게 여러분들이 1년 동안 지치지 않고 끝까지 완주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의 옆에 이주영 선생님이 항상 있을 테니까요. 여러분 절대 포기하지 마시고 1년 동안 선생님이랑 열심히 달려나가봤으면 좋겠습니다. 자, 선생님은요 강의에서 찾아뵙도록 할게요. 수고하셨습니다. 도대체 그렇게 성적이 상승한 비결이 뭐예요?
우리 애는 100일 플래너를 잘 따라한 거밖에 없어요.
난데 100일 플래너 당장 주문해.